고혈압을 제때 치료하지 않거나 방치하게 되면요, 협심증이나 심부전 같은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도 있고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뇌혈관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닥 아나운서 김전입니다. 혹시 요즘에 혈압이 계속 오르는 것 같아서 걱정되시나요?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도 불릴 정도로 뚜렷한 증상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충분히 예방하고 조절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한희 원장님과 함께 고혈압의 원인과 증상, 예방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모우리내과 대표원장 정한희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의 주제가 고혈압이잖아요. 일단 어떤 질환인지 개념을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고혈압 어떤 질환인가요?
음, 네, 맞습니다. 고혈압은 말 그대로 혈관 내 압력이 정상으로 지정한 압력 수치보다 올라있는 상태를 칭합니다. 이렇게 정상 혈압보다 높은 혈압은 혈관 및 말초장기의 압력을 높여 혈관 손상이나 장기 내 세포의 손상을 만들어 심뇌혈관계 질환, 간질환, 신장질환 등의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 되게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네요. 그러면 고혈압 하면 또 이제 저혈압도 같이 따라오잖아요. 이 둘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혈압은 혈관 내 높은 압력으로 혈관이나 장기세포의 손상을 만들 수 있는 질환이고, 저혈압은 정상보다 낮은 혈압으로 혈관이나 장기에 혈액 공급이 원활치 않게 되어 장기 내 산소가 부족하게 되고 이에 따른 증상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고혈압과 저혈압은 하나의 원인으로 발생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기전에 의해 발생하기도 하고 그 기전에 따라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음. 어, 그러면 고혈압은 왜 생기는 거예요?
아, 네. 고혈압의 원인으로 크게 유전적 영향과 환경적 영향을 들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과 연관된 유전자 등에 의해 혈압을 높일 수 있고요. 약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고혈압 환자분들이 유전적 영향을 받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여러 환경적 영향도 중요한데요. 비만, 과다한 염분 섭취, 음주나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에 의해서도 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인 비만과 염분 섭취에 대해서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면, 몸이 비만하게 되면 지방세포에서 분비하는 아디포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이 혈관에 영향을 주어 혈압이 상승하게 되고요. 과도한 염분 섭취는 혈관 내 과도한 수분이 축적이 돼서 혈관의 압력이 올라가게 되고 고혈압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 외에 고혈압의 원인으로 이 차성 고혈압, 즉 각종 신장질환이나 내분비 질환, 그리고 약제하고 연관되어서도 혈압이 오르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원인이 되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혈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혈압 환자들한테 짜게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서 이렇게 있었군요.
아, 맞습니다. 우리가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네, 오 그램, 아, 하루 염분 오 그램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오 그램. 네, 맞습니다. 네, 티스푼 하나 정도입니다.
<laughs> 근데 또 스트레스나 화가 자주 나면은 뭐, 어, 고혈압 온다 막 이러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게 혹시 사실인가요?
어, 그럼요. 우리 고혈압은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이나 스트레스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고, 이는 혈관의 톤을 올리게 돼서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아, 화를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되겠네요.
네.
그럼 고혈압의 증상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대부분의 고혈압은 무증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혈압이 높아진 상태로 있게 되면 두통, 어지러움, 피로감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 진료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혈압이 오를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 눈의 침침함입니다.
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이건 노안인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혈압이 오르게 되면 미세혈관의 혈압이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눈의 침침함의 증상이 가장 빨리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고혈압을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고혈압을 제때 치료하지 않거나 방치하게 되면요, 여러 합병증을 만들 수 있는데요. 혈압 상승으로 혈관의 동맥경화가 가속화되고 이로 인한 장기 부전이 발생하여 협심증이나 심부전 같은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도 있고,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뇌혈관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합병증이 생기면 큰일일 텐데, 그럼 어쨌든 고혈압으로 진단을 받으면 약을 이제 받잖아요.
네.
그 약은 평생 먹어야 되는 건가요?
이것도 이제 고혈압 약을 먹는 사람마다 원인별로 각각 다르게 관리해야 되는데요.
네.
대부분의 환자가 유전적 영향과 관련된 일 차성 고혈압이므로 이런 분들은 사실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혈압약 복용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외의 경우에 체중 관리나 염분 섭취를 조절하시고 운동을 하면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도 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어쨌든 유전적은 그래도 좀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야 되지만 나머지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하다.
네. 예. 네.
그러면 어, 고혈압 환자가 가지면 좋은 생활습관이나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음. 네, 있습니다. 제 혈압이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약물을 복용하고 있더라도 정기적인 혈압 측정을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체중 조절이나 주기적 운동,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오 그램 정도 미만의 염분 섭취를 유지해 주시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음, 네.
약물은 갑자기 중단하시거나 하면은 반동성으로 혈압이 더 높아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혈압약은 꾸준히 복용하시고 담당의와 상의하면서 조절이 필요하게 됩니다. 요새 제가 환자분들한테 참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요. 날씨가 추워지면 혈압이 올라요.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오르게 되면은 이제 뇌혈관 질환들, 협심증 같은 질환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너무 날씨가 추울 때는 외출을 좀 자제하시거나 외출하실 때 꼭 목도리 같은 장비를 착용해서 몸의 체온을 유지하려고 노력해 주시면은 혈압 관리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그럼 고혈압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전해주세요.
고혈압을 백 퍼센트 예방할 수는 없겠으나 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하면 혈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 삼 회 이상의 적절한 운동과 과도한 탄수화물이나 지방질 위주의 식사를 피하면서 체중 조절을 해주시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겠고요. 하루 오 그램 이하의 염분 조절을 통해 혈압 관리도 가능합니다. 음주나 담배를 피하시고 스트레스를 줄여주신다면 고혈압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정한희 원장님 덕분에 이거 하나는 딱 기억했어요. 오 그램의 <laughs> 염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 고혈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사실 고혈압은 우리나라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겪는 흔한 질환이지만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정한희 원장님께서 알려주신 관리법, 예방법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